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배울 내용은 십팔 페이지입니다. 자, 십팔 페이지의 첫 번째 작품 가의 이화의 월백하고라고 하는 어, 시조 작품을 보겠습니다. 자, 제목이 이화의 월백하고일까요? 먼저 제목은 사실 없어요. 자, 평시조, 이 시조 이렇게 세 줄로 되어 있는 시조의 종류를 평시조라고 하는데요. 평시조는 원래 제목이 없습니다. 제목이 없는 거고 시작이 이하의 월백하고라서 한 이어절 정도를 마치 제목처럼 해놨는데 착각하시면 안 되고 사실은 제목이 없는 겁니다. 이조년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 지었는데요. 이조년은 고려 후기의 문신입니다. 어, 시문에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고 대표작으로 이화의 월백하고가 있다. 이화의 월백하고만 알면 돼요. 예, 이렇게 생기셨어요. 네, 뭐 증명사진. 네, 빨간 옷을 좋아하시네요. 자, 이화의 월백하라고 하는 제목의 의미를 보면요. 먼저 이화가 배꽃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자, 배꽃은 봄에 펴요. 자, 봄에 핀, 활짝 핀 전경. 그러니까 어, 경치가 너무 아까운 거야. 아름다운 거야. 그러니까 요새 우리도 왜 밖에 보면 이런 노래 있잖아. 뭐 벚꽃이 그렇게도 좋냐, 이 멍청이들아. 뭐 그렇게 이쁘더니 이 바보들아 하면서 이런, 이런 노래 있지. 그, 그런 노래처럼 마치 어, 남 연인들이 이렇게 봄이 되니까 서로 막 데이트하고 서로 사랑하는 장면을 보면서 내가 질투하는 그런 노래. 네, 그런 마음인 거예요. 자기는 외로운데 네, 그게 이제 전통이 있는 거죠. 옛날에 옛날에 해도 이조년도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배꽃이 활짝 핀 봄이 되는 이 정경, 이 경치에 나의 품은 마음을 읊으며 봄의 정취를 형상화하였다. 이렇게 교과서니까 이렇게 네, 이렇게 제목의 의미를 갖습니다. 봄의 정취를, 봄입니다. 계절적 배경이 중요한 포인트는 봄의 정취를 형상하고 있다. 자, 시조는 이렇게 세 줄로 되어 있는데 평시 기본이 이걸 한 줄을 장이라고 합니다. 장, 초장, 중장, 종장, 초등학교, 중학교, 종학교, 고등학교, 종장이라고 합니다. 어, 먼저 읽어볼게요. 내용을 봅시다. 이화의 월백하고, 이화의 월백하다. 자, 말 그대로 배꽃이, 배꽃이 펴있고, 그리고 월백, 달이 저기 두둥실 떠서 밝은데, 자, 그래서 달이 떴으니까, 예, 시간이, 시각적 시, 시각이 있고요. 아, 저기 시간이, 이제 시간을 나타내고 있죠. 배경. 그 다음에 이화가 있는 공간, 공간적인 배경. 그 다음에 어, 계절적인 배경, 봄, 뭐, 그 다음에 월백이니까 뭐, 이거 시간도 나타낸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색깔은 이화, 봄, 이거 배꽃은 흰색이에요. 흰색, 그리고 약간 핑크 빛도 있고요. 자, 이런 봄의 계절에 대표적인 색깔은 흰색입니다. 은한이 삼경인 때, 아, 여기 시간이 구체적으로 나타나네요. 은한이 삼경, 삼경은 이제 시간을 나타내죠. 옆에 시간이 나와 있는데 밤 열한 시, 은하수가 밤 열한 시, 새벽 한 시까지 일대, 그때 밤 열한 시에 새벽 한 시면은 늦은 시간이죠. 이 시간에 잠을 못 자고 있는 겁니다. 왜 못 잘까요? 왜 못 잘까요? 이유가 뭘까요? 네.
뭐 사랑하는 님이 멀리 있거나 어, 그리운 거죠. 예, 뭐 그래서 뭐 아니면 혼자 이거 솔로이거나 예, 또 꼭 님이 있다고는 할 수는 없죠. 어쨌든 이 봄이 되었는데 너무 좀 외로운 겁니다. 일지춘심을, 나의 이 일지춘심을 저 자규야 알야마는 일지춘심, 시적 화자의 어떤 정서죠. 자, 일지춘심 옆에 여기 한번 내용 보세요. 일지춘심. 오로지 한 마음의 춘정이다. 일지는 하나의 가지고요. 춘심은 본 마음, 즉 춘정인데 춘정은 보통 사랑하는 마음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이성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춘심이라고 합니다. 시적 화자의 정서가 바로 춘심이죠. 일지춘심을 자규, 자규는 두견새인데요. 두견새는 한이 많은 새, 혹은 고전 작품에서는 어, 어떤 정서를 심화하는 그런 어, 우는 소리가 슬퍼요. 그런 슬픔을 더해주는 그런 객관적 상관물로서 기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의 이런 외롭고 쓸쓸한 이 마음을 더 강하게 부각시켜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거죠. 자규가 울겠죠. 예. 그 우는 소리가 청각적 심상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객관적 상관물이자 청각적 심상, 정서를 심화하는 이 봄밤의 자규의 울음소리 때문에 저 자규가 나의 이 마음을 알야만은 다정도, 나의 이런 사랑이 많음도, 사랑을 많이 생각하는 이런 마음도 병이라서 이런 감정을 애상감이라고 합니다. 애상감은 일단 기본적으로 슬픈 마음이에요. 이 슬픈 마음, 자연과 이렇게 아름다운 봄꽃이 피어있는 이런 아름다움인 자연과 대비되는 화자의 감정인 거죠. 나는 잠을 못 들겠다 하노라. 그러니까 하노라라는 부분에서 이 시적 화자가 나라는 걸 알 수 있겠죠. 뭐 나라고 나와 있진 않지만 하노라는 주로 나가 뭐 말할 때 나는 이렇게 반포하노라, 뭐 나는 이렇게 생각하노라 이렇게 얘기하니까요. 자, 우리 뭐 어렵게 보이지만 어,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죠. 이 시조, 시조를 한번 살펴봤고요. 시조의 어떤 전체적인 개관을 한번 살펴봅시다. 자, 갈래는 시조고요. 정형시입니다. 시조는. 시조는 다 정형시예요. 그다음 성격은 감각적이고 애상적 슬픈 마음이라 그랬죠. 운율은 시조는 다 외형률입니다. 외형률은 시, 그 율이 운율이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어조는 애상적 어조고요. 제재는 일지춘심입니다. 주제는 봄밤의 애상적 정서가 되겠습니다. 자, 특징 세 가지. 감각적 심상이 두드러지죠. 그 다음에 자연현상과 대조적인 화자의 정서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성경후정이라고 있는데, 자, 다시 보시면 먼저 경치가 나왔죠. 배경들이 다 경치가 되겠습니다. 나왔고, 그 다음에 나의 정서, 어떤 정서? 애상, 슬픈 이런 나의 정서, 이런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경후정으로 시상을 전개했는데 선경후정이 뭔지 또 모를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선경후정은요, 시, 시를 작시, 시를 지을 때 한 방법입니다. 먼저 경치에 대한 묘사를 하고요. 그리고 뒤에 정서적인 부분을 표현하는 이런 방법을 선경후정이라고 합니다. 주로 한시에서 많이 사용하는, 한자로 시를 지을 때 한시에서 많이 사용하는 그런 어, 시상 전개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귀뚜라미라고 하는 현대시를 한번 보겠습니다. 귀뚜라미, 나희덕. 자, 먼저 귀뚜라미라고 하는 시는요, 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시의 제목은 귀뚜라미를 시적 화자로 해서 자신의 노래가 타인에게 감동을 줄 수 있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자, 나희덕이라고 하는 시인은 어, 일단 여성분이시고요. 어, 시인이자 교수이십니다. 어, 우리 여기 우리의 여기 그리 멀지 않은 옆에 서울과학기술대학이라고 있잖아요. 거기에 어, 거기에 교수이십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뿌리에게로 등단하였고 대표작으로 푸른밤, 땅끝, 못 위의 잠 등이 있는데요. 어, 수능에 요새 빈도 높게 나오고 있는 그런 어, 시, 작품을 어, 많이 쓰신 나희덕 시인이 되겠습니다. 어, 시가 굉장히 좋아요. 이 시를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읊어봤죠? 예. 어, 높은 가지를 흔드는 매미 소리에 묻혀 내 울음은 아직 노래가 아니다. 여기까지 일연이죠. 자, 일연. 일연은 매미 소리에 묻혀 아직은 여름이라서 매미 소리가 엄청나게 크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은 노래가 아닌 귀뚜라미의 울음에 대한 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는, 여기서 나는 귀뚜라미가 되겠죠. 의인법. 대비가 됩니다. 이 매미 소리랑, 매미 소리랑 나의 울음이 대비가 되고요. 이 매미 소리는 이제 계절적 배경이 여름이 되겠죠. 높은 가지를 흔들고 있다. 바로 매미가 저 귀뚜라미가 보기에는 아주 높은 가지에 있죠. 그래서 매미가 있는 공간이 바로 세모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일연이 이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연부터 봅시다. 차가운 바닥 위에. 자, 여기는 네모로 표현했는데 네모 세 가지. 여기 네모, 그 다음에 지하도 콘크리트 벽 좁은 틈. 그 다음에 맨 밑에 내려와서 이 땅 밑, 여기까지. 이렇게 네모는 귀뚜라미가 바로 있는 공간으로서 예, 대조적인 공간으로 위에서 보이고 있는 매미의 공간과 대비되는 그런 대조적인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차가웠다라고 했으니까 촉각적 심상이 되겠죠. 토하는 울음. 풀잎이 없고 이슬 한 방울 내리지 않는. 자, 풀잎과 이슬은 자연의 생명력을 뜻합니다.
한 방울도 내리지 않는 지하도 콘크리트 벽 좁은 틈에서 누가요? 귀뚜라미가 숨막힐 듯. 그러나 나, 나, 여기 나는 귀뚜라미죠. 예, 여기 살아있다. 귀뚜라미의 생명력과 의지. 언제를 기다리면서 살아있는 걸까요? 바로 가을이겠죠. 귀뚜라미가 활동하는 그 가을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귀뚜르르 뚜르르 청각적 심상이죠. 보내는 이 타전 소리. 타전 소리는 어, 전보나 무전 요새는 안 쓰는데 이게 영화 같은 데 보면 뚜뚜뚜 전쟁에 치는 거 있죠. 이 소리처럼 귀뚜라미 소리가 들린다는 거예요. 이런 타전 소리가 누구의 마음 하나 울릴 수 있을까 했습니다. 자, 누구의 마음 하나 울릴 수 있을까? 자, 여기 네모 요 부분이랑요. 그 다음에 마지막 노래일 수 있을까? 자, 이런 걸 통사구조라고 해요. 문장의 어떤 구조. 마지막 서술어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뭐뭐 할 수 있을까? 뭐뭐 할 수 있을까? 이런 통사구조가 반복되고 있는 것도 이 시에서의 어, 중요한 표현상 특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연은요. 누구의 마음 하나 울릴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을 갖는 귀뚜라미가 지금 사실 아직까지는 어, 주목을 못 받고 있죠. 자기가 자기의 울음소리가 어, 아무도 안 알아줄 수도 있다는 그런 어, 슬픔에 많이 빠져 있겠죠. 아직은 내가 어떤 빛을 발하지 못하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로 나중에 내가 내 꿈을 이룰 수 있을까? 현재 지금 내가 있는 위치가 내가 잘하고 있는 걸까? 이런 자괴감에 빠질 수 있잖아요. 마치 이런 귀뚜라미 같은 거예요. 누구의 마음 하나 울릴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의문을 지금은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어나야겠죠. 사면은요. 자, 지금은, 자, 지금은 여름이죠. 여기서 지금은 매미, 아까 세모로 표현했었죠. 여름은 매미 떼가 하늘을 찌르던 그런 시절이죠. 근데 그 소리가 거치고 맑은 가을, 가을을 맑은이라고 수식어. 가을은 그럼 긍정적인 의미를 갖겠죠. 귀뚜라미의 계절이 되겠습니다. 이 계절이 어린 풀숲 위에 내려와 뒤척이기도 하고 계단을 타고 이 땅 밑까지 내려오는 그날에, 그날에 발길에 눌려오는 내 울음도, 내 울음, 귀뚜라미 울음이죠. 응? 누군가의 가슴에 실려가는 노래일 수 있을까? 귀뚜라미의 소망이 되겠습니다. 어, 발길에 울려오는 이 내 울음, 아직은 노래가 아니었죠. 원래는. 근데 이 아직은 노래가 아니었었는데 앞에서 아직은 노래가 아니다라고 얘기했었죠. 그런데 이런 나의 인식이 이, 이 발길에 울려오는 내 울음도 누군가의 가슴에 실려가는 이 가을이 되면은 그런 노래일 수 있을까라는 귀뚜라미의 소망을 노래하고 있는 그런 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시를 한번 정리해 봅시다. 갈래는 현대시고 자유시고요. 성격은 성찰, 반성하는 거죠. 성찰, 성찰. 그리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운율은 내재율이고요. 어조는 단정, 단정적, 단정을 짓고 있는 게 많죠. 나는 지금 음, 살아있다. 뭐, 나는 이 좁은 틈에서 숨 막힐 듯. 이런, 이런 단정. 그리고 울음, 울음, 내 울음은 아직 노래 아니다. 이런 데서 단정이 잘 나타나죠. 그 다음에 설의법 많이 나왔었죠. 있을까? 이런 거 있죠. 이런 설의적. 그 다음에 제재는 귀뚜라미고요. 주제는 자신의 노래가 감동을 줄 수 있기를 바라는 그런 소망에 대한 노래였습니다. 소외된 이들, 바로 귀뚜라미가 대변하고 있죠. 이들의 목소리가 가치를 지닐 수 있는 그날을 기다리는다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소외된 이들의, 힘없는 이들의 목소리가 가치를 지닐 수 있기를 바라는 그런 시라는 거죠. 자, 특징 첫 번째, 귀뚜라미를 의인화했다. 화자를 내세우고 있다. 그 다음 매미와 귀뚜라미의 울음소리를 대조한 청각적 심상을 사용하고 있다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다 살펴봤네요. 자, 여러분 이 두 시 잘 공부할 수 있도록 하세요. 모르는 건 많이 질문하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